자면서듣는성경. 하나님의 사랑과 평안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평안한 잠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핸드폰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고요하고 평온한 상태를 맞이해보세요. 시편 이십삼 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하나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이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고 위험한 상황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밤이 되어 잠자리에 들 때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 심지가 견고한 자를 주께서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마음을 하나님께 고정시키고 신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완전한 평강을 주십니다. 이 평강은 세상이 줄 수 없는 깊은 평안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삼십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하루 종일 수고하고 지친 우리에게 참된 쉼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밤에 잠자리에 들 때 모든 무거운 짐들을 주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시편 사 편 팔 절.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다윗은 하나님만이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평안히 잠들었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은 믿음으로 잠자리에 들 수 있습니다. 잠언 삼 장 이십사 절. 네가 누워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네가 누울 때에 네 잠이 달리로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에게 주시는 약속입니다. 두려움 없이 누울 수 있고 달콤한 잠을 잘 수 있다는 약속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이십팔 절 삼십일 절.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아니하시며 곤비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지혜는 헤아릴 수 없느니라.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청년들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은 피곤하지 않으시고 지치지도 않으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지치고 피곤한 우리에게 새로운 힘을 주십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이 절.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녀들에게 평안한 잠을 선물로 주십니다. 잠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염려와 걱정으로 잠 못 이루는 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모든 것을 기도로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지켜주십니다. 시편 삼 편 오 절 육 절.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다윗은 원수들에게 쫓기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고 평안히 잠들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평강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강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이 주시는 평강은 세상의 평강과는 다릅니다. 환경이 어렵고 힘들어도 변하지 않는 평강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시편 구십일 편 일 절 육 절. 지극히 높으신 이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하신 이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닥치는 공포와 낮에 나는 화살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어둠 중에 퍼지는 전염병과 밝은 대낮에 황폐하게 하는 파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시고 요새이십니다. 그의 날개 아래 우리가 안전히 거할 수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삼 절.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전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신의 소유로 삼으셨습니다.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칠 절 십이 절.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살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둘러싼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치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십니다.
가장 어두운 밤에도 가장 외로운 곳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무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습니다. 이 확실한 사랑 안에서 우리는 평안히 쉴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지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이 우리의 모든 두려움을 몰아냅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전체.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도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항상 우리를 돌보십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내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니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내 약함들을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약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서 온전히 나타납니다. 우리의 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의지할 수 있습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 삼 절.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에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십니다. 세상이 아무리 흔들리고 변해도 하나님 안에서는 안전합니다. 시편 육십이 편 일 절 이 절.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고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마음을 잠잠히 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볼 때 참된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하나님께서 새들도 먹이시는데 하물며 그의 사랑하는 자녀인 우리를 돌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잠언 삼십일 장 이십오 절. 능력과 존귀로 옷 삼고 후일을 웃으며 기다리는도다. 미래에 대한 확신과 소망을 가지고 평안히 쉴 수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사 장 십 절. 산들이 떠나며 작은 산들이 옮겨질지라도 나의 인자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평강의 언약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시편 십육 편 칠 절 구 절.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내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기쁘고 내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하나님을 항상 앞에 모시고 살 때 우리 마음이 기쁘고 몸도 안전합니다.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크고 좋은 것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시편 이십삼 편 다시 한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사 절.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싸워주십니다. 우리는 평안히 쉴 수 있습니다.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의 모든 짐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굳세게 하시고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십니다. 시편 삼십사 편 칠 절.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하나님의 천사가 둘러싸고 지켜줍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모든 염려와 걱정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가지고 계신 계획은 평안하고 좋은 것입니다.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계획입니다. 시편 백삼 편 팔 절 십사 절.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항상 경책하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의 죄를 따라 처치하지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갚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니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본체를 아시며 우리가 먼지임을 기억하심이로다. 하나님은 긍휼과 은혜가 풍성하신 분입니다. 아버지가 자식을 사랑하시듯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세상에서는 환난이 있지만 예수님 안에서는 평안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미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이십삼 절 이십사 절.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영원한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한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 십이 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하나님께서 천사들에게 명령하셔서 우리의 모든 길에서 우리를 지키게 하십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을 허락하지 않으시고 항상 피할 길을 만들어 주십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이해하시고 동정하십니다. 우리는 담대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십사 절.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은신처이고 방패입니다. 주의 말씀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이사야 삼십 장 십오 절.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말씀하시되 너희가 돌이켜 조용히 있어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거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고. 조용히 하나님께 돌아가고 잠잠히 신뢰할 때 구원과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시편 육십삼 편 육 절 팔 절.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되뇌일 때에 하는 말이니이다. 주께서 나의 도움이 되셨으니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거이 부르리이다. 내 마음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침상에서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새벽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서 평안을 누립니다. 시편 십칠 편 팔 절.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감추사. 하나님께서 우리를 눈동자같이 소중히 여기시고 지키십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흠없게 보존해 주십니다. 시편 백삼십일 편 이 절. 실로 내가 내 마음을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마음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어머니 품에 안긴 아이처럼 평온하고 고요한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미가 칠 장 칠 절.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응답하시리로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다릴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시편 사십이 편 십일 절. 내 마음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느냐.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낙심하고 불안할 때에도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십 절 십일 절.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움이 돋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내게로 헛되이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그 목적을 이루고 결실을 맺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 일 절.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하나님이 나의 빛이고 구원이실 때 누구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잠언 십팔 장 십 절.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피난처입니다. 그곳에서 안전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사시고 그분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삽니다. 시편 구십 편 일 절 이 절. 주여 주는 대대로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우리의 거처가 되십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 이십구 절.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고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우리는 예수님의 양이고 아무도 하나님의 손에서 우리를 빼앗을 수 없습니다. 시편 삼십육 편 칠 절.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의 자녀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보배롭고 그 날개 그늘 아래 피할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일 절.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사랑을 베푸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고 길을 밝혀줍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라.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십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않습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십팔 절 십구 절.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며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성취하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로다. 진실하게 하나님께 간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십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엇이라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할 수 있겠습니까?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시편 삼십 편 오 절. 그의 노염은 잠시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릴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어려움은 잠시뿐이지만 하나님의 은총은 평생입니다. 아침에는 기쁨이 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 절 십일 절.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주 안에서 강건해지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을 수 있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걸음을 정하시고 넘어져도 아주 엎드러지지 않게 붙들어 주십니다. 이사야 육십오 장 이십사 절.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라. 하나님은 우리가 부르기 전에 응답하시고 말하기 전에 들으십니다. 시편 팔십사 편 십일 절 십이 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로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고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십팔 절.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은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현재의 환난은 잠시뿐이고 영원한 영광이 우리를 기다립니다. 시편 백 편 사 절 오 절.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은 영원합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 육 절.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엇을 두려워하리요 사람이 내게 어떻게 하리요 하노라. 하나님께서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떠나지 않으십니다. 시편 삼십이 편 칠 절 팔 절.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셀라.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은신처가 되시고 갈 길을 가르쳐 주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삼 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할 곳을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할 곳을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거할 곳을 예비하셨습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삼 절 이십육 절. 그러나 나는 항상 주와 함께 있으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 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오른손을 붙드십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잠언 십구 장 이십일 절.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사람의 계획보다 하나님의 뜻이 완전히 서게 됩니다. 시편 십팔 편 이 절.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하나님은 우리의 반석이요 요새요 피난처이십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소망의 하나님께서 기쁨과 평강을 충만하게 주시고 소망이 넘치게 하십니다. 시편 백칠 편 이십팔 절 삼십 절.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환난에서 그들을 건져내시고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하나님께서 광풍을 고요하게 하시고 바라는 곳으로 인도하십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의 열매 중에 화평이 있습니다. 이 화평이 우리 마음에 있을 때 평안히 쉴 수 있습니다. 시편 십육 편 십일 절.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하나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영원한 즐거움이 있습니다. 잠시 잠깐 조용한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하나님의 평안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오늘 밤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모든 염려와 걱정을 하나님께 맡기고 평안한 잠자리에 드시기를 축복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하나님의 평안과 사랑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좋은 꿈 꾸시고 평안한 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